자, 오늘은 이제 블랙라벨 이십칠 페이지 구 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복소수 x 플러스 yi를 좌표평면의 점 x, y로 복소수를 실수로 이제 대응시켰다는 이야기 같죠? 이랬을 때 자연수 n에 대해서 복소수 요놈을 대응시킨 점을 피엔이라고 한다. 네 점 띠리리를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 사각형 이놈의 넓이를 구하라는 이야기인데, 어, 이것은 그냥 피원, 피투, 피쓰리, 피포만 구해도 될 것 같죠? 왜냐하면 우리가 어, i의 거듭제곱은 i의 일 승과 i의 몇 승이 오 승이 같다는 거 알고 있죠. i의 제곱과 i의 육 승이 같습니다. 이런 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계속 이제 반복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먼저 피원을 한번 구해볼까요? 피원은 n 대신 i 대신 일을 대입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 일 플러스 이아이가 되는 것 같죠. 그 다음에 피투는 어떻게 됩니까? 피투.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i가 될 것 같고요. 피쓰리. 피쓰리는 i에서는 마이너스 i죠. 마이너스 i를 대입시켜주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i다 마이너스 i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이아이. 그 다음에 피포 그대로 이 마이너스 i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놈을 뭐 좀, 어, 네 점으로 하는 사각형의 넓이를 지금 구하라는 이야기 같은데, 그러면 피원, 피투. 우리 피원, 피투의 넓이 구할 수 있나요? 피원, 피, 어, 그죠? 피원, 피투의 넓이를 구할, 이, 여기서는 지금, 어, 바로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도 될 것 같죠? 왜냐하면 이 사각형이 꼭 마름모인 것 같죠? 한번 봐볼게요. 수직선이 나타내 보면, 이렇게 X축, Y축 이렇게 있으면 일, 이아이니까 일, 이, 이 점이 피원이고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대칭축이죠? 이 점. 마이너스 이입니다. 마이너스 이, 일이니까 이 점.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이니까 이 점. 서로 이런 사각형의 넓이를 지금 구하라는 얘기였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사각형의 넓이. 여러분들이 이제 뭐, 뭘 안다면, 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어, 좀 배웠다면 사선 정리까지 이용을 해줘도 되긴 되는데 아직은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피원, 피쓰리랑 피투, 피포의 길이를 구해주면 됩니다. 이게 피원이고요. 이게 어, 그 다음에 피투가 마이너스 이, <clears throat> 이게 피투, 이게 피쓰리, 피포입니다. 자, 길이가 다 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대각선을 구하자는 얘기죠. 이렇게 대각선. 그래서 넓이는 얼마가 돼? 아, 피원, 피쓰리는 얼마가 되냐면 피원, 피쓰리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이놈과 이놈 거리를 구해주니까 얼마 나옵니까? 여기가 루트 오고 여기가 루트 오니까 이 루트 오 나오네. 똑같이 이 길이도 이 루트 오 나오는 것 같죠? 어, 여기가 피투, 피포.
또 이렇게 이 루트 오가 됩니다. 그런다면 사각형의 넓이 S는 위로 좀 올라갈까요? S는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피 원, 피 쓰리에다가 곱하기 피 투, 피 포 되죠? 대입시켜주니까 아이고 좀 공간이 좀 부족하다는 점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사, 오, 이십에다가 십 나옵니까? 십? 넓이는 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 번 가겠습니다. 십, 십 번 가겠습니다. 십 번. 십 번 문제. 아, 등식 띠리리가 이걸 만족시키는 두 음수 A, B에 대해서 사의 제곱, 아, 지금 뭐 하라는 이야기죠? 그렇죠. 그냥, 어, 양변 똑같이 뭐 해주면 되겠죠? 통분시켜주면 되겠죠? 통분 한번 시켜볼까요? 통분시켜주면 주어진 식은 이렇게 나오네요. 좌변 일 플러스 i분의 이 플러스 i 분의 이 플러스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없어지니까 얼마 나옵니까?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플러스 삼 아이 분의 일이 나옵니다. 이게 지금 좌변, 이 좌변과 우변이 같다 했죠. 우변은 어떻게 됩니까? 통분시켜주면 어, 이렇게 나오나요? 자, 에이비에다가 마이너스 일에다가 그 다음에 a 플러스 b 곱하기 i 분의 아, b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가능한가요? 자, 이 식이랑 이 식이랑 서로 같아야 되기 때문에 자, 계수 비교를 해주면 복소수의 상등에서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같으니까 b 마이너스 a에다가 플러스 삼 곱하기 b 마이너스 a 곱하기 i는 얼마? 에이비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b 곱하기 i랑 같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식은 b 마이너스 a랑 에이비 마이너스 이랑 같고, 어, 좀 공간이 부족하네요. 랑 a, 에이비 마이너스 이랑 같고요. 삼 비 마이너스 삼 에이랑 a 플러스 b랑 같죠. 이렇게 해주면 이비가 사 에이가 돼서 b는 이 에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됐죠? 나 b가 이 에이니까 뭐 주어진 식은 팔 에이의 제곱 구하라는 이야기랑 같죠? 이렇게 b 대신 이 에이 대입해주면요. b 대신 이 에이 대입하면 a는 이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가지고 a는 뭐뭐 나오죠? 그렇죠. 두 개가 나오는 것 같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는 것 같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그 다음에 일이랑 나옵니다. 근데 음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 되죠. 그래서 대입을 시켜주면 팔 곱하기 사분의 일, 즉 와우, 이 나온가요? 십 번에 그래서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자, 공간이 좀 부족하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립니다. 십일 번 문제 한번 가보시, 가보겠습니다. 복소수 Z와 그 켤레복소수 Z바에 대해서 에프제트는 Z랑 Z바를 곱한답니다. 옳은 것만을 보고, 아유, 구해라. 기역. 내가 Z를 A 플러스 비아이로 놓는다면, 자, Z 곱하기 Z바는 얼마가 되냐면, 아유, A제곱 플러스 B제곱 되는데요. 이거 항상 영보다 크잖아요. 크거나 같죠, 실은. 이렇게. 기역번 맞습니다. 십일 번의 기역. 그 다음에 니은번은 어떻게 되냐면 에프제트 플러스 오메가 이거랑 에프제트 플러스 F 오메가랑 같냐 지금 물어본 건데, 그러면 Z 플러스 Z, 아이고 죄송, 공간이 없으니까 여기다 바로 쓰겠습니다. Z 플러스 Z 오메가 바, 오메가죠, 오메가. 오메가에다가 곱했습니다. Z bar 플러스 오메가 바를 곱해주면 주어진 식은 이렇게 되겠네요. Z 곱하기 Z bar 플러스 Z 곱하기 오메가 바 플러스 오메가 곱하기 Z bar 플러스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오메가 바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요 지금 요 좌변이 뭐냐면 에프제트, 요게 에프제트 플러스 오메가예요. 근데 요 놈은 요게 에프제트, 이게 F 오메가거든요. 거기다 이거 두 개를 더해 놓은 거죠. 같을 수는 없죠. 같을 수도 있긴 있겠죠. 이게 영이 돼버리면 되긴 되는데, 근데 그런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니은번은 맞다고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요. 디귿번은 에프제트 오메가, 요놈은 Z 오메가에다가 누구를 곱해주면 되죠? 아이고, 꼭, 꼭 이렇게 쓰네요. Z 오메가에다가 곱하기 Z 오메가의 전체 켤레복소수. 요놈은 Z 오메가 바 곱하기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가 되기 때문에 이게 에프제트인가요? 이게 F 오메가죠. 그래서 디귿번 맞습니다. 답은 그래서 기역 디귿 오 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십이 번 문제 가겠습니다. 십이 번. 십이 번은 Z 곱하기 Z 바가 일을 만족한대요. 음. 일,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라. 자, 그러면 Z를 내가 이렇게 A 플러스 비아이로 놓는다면 기역번 Z 곱하기 Z bar는 A 플러스 비아이에다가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했죠. 곱해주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이게 얼마가 되는 일이 되는 거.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배우겠지만 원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다 이 점을 성립하는 거. 영 콤마 일, 일 콤마 영, 이분의 일, 일 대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런 것들이 다 성립하는 거죠. 무수히 많습니다. 맞습니다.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니은번 Z의 제곱은 일이 되냐고 물어봤습니다. Z의 제곱이요. 요놈 두 개 곱해가지고 일이 되는 복소수를 제곱을 했을 때 일이 되냐고 지금 물어본 거거든요.
어, 그래요. 지금 음, Z는 A 플러스 비아이일 때 니은번도 여기서 그대로 갑시다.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일이 되는 이걸 이를 만족시키는 것들 중에서 Z의 제곱이 일이 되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일이 되는 것 중에서 A가 영이 되고 B가 일이 되는 경우 한번 보십시오. 그럼 Z는 뭐가 되죠? I가 돼요. I가. Z가 I일 때 분명히 뭔 식을 성립하냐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지금 일 플러스 일 성립합니다. 하지만 Z를 제곱해주면 이걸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요. 일 꼭 되는 건 아니에요. 십일 번에 비해서는 이 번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번 볼까요? Z 마이너스 Z바분의 일의 제곱은 항상 실수이다. 대신 여기서 Z 곱하기 Z바는 일이 된다는 것도 여러분들은 사관을 해 두셔야 될 것 같고, 자, Z 곱하기 Z바가 일이걸랑요. 그러면 Z바가 Z분의 일이 되네요. 그러면 주어진 식 Z 마이너스 Z분의 일의 제곱, 이놈은 Z 마이너스 Z바의 제곱이 되는 거죠. Z분의 일 대신 Z바 되어 있습니다. 이건 Z의 제곱, 그 다음에 얼마? 마이너스 이 곱하기 Z 곱하기 Z바 플러스 Z바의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네, 가능한가요? 자, 이건 항상 실수다. 요놈이랑 요놈 비교를 해주면 Z의 제곱 플러스 Z바의 제곱. 뭐, 시, 지금 요 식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고쳐도 돼요, 이거. 어, 이것은 Z 마이너스 Z바의 제곱 아닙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Z에서 Z바를 더했어요. 그럼 Z가 A 플러스 비아이입니다. Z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예요. 그래서 Z에서 Z바를 빼주면 이거 얼마 나와버립니까? 그렇죠. 이비아이의 전체 제곱이 됩니다. 어, 이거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사비 제곱 되지 않습니까? 항상 실수가 나와야 되겠죠. 디귿번도 맞는 것 같죠? 그래서 십이 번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아, 십삼 번으로 넘어가죠. 십삼 번. 십삼 번은 네 복소수 제트 원, 제트 투, 쓰리, 제트 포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한다겠네요. 어, 이런 것들이 성립한대요. 자, 여기서 어, 이거 일 번식으로 놓고 이거 이 번식으로 놓는다면 일 번이랑 이 번 더해보세요. 더해주면 얼마 나옵니까? 아, 이제트가 이제트 바랑 같아요. 즉, Z, 아이고, 이 Z인데. 이제트라는 값이 Z바랑 같다는 건 Z랑 Z바가 같다는 이야기죠. 어, 그래? 아, 제트 원인데, 죄송. 제트 원, Z바. 제트 원이랑 제트 투. 아이고.
이렇게 해서 제트 원과 제트 원 바가 어? 자기 자신의 켤레복소수랑 같다는 이야기는 제트 원은 뭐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실수입니다. 실수. A가 이렇게 돼버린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일 번에서 이 번 한번 빼볼까요? 일 번에서 이 번을 이렇게 빼주면 이번에는 뭐가 사라집니까? 이 곱하기 제트 투 바가 어? 제트 투가 바가 영이 된대요. 제트 투 바가 영이 된다는 이야기는 제트 투가 영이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죠. 제트 투는 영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 삼 번식, 이거 사 번식으로 놀랍니다. 보이죠? 이거 사 번식 놔주면 어, 삼 번이랑 사 번을 더해주면 삼 번, 사 번 더할까요? 그러면 제트 쓰리 바가 뭐가랑 같죠? 제트 쓰리랑 같아요. 마이너스 제트 쓰리, 아이고, 마이너스를 또 위에다 쓰네요. 마이너스 제트 쓰리랑 같아요. 어? 자기 자신의 켤레복소수가 마이너스를 붙여준 값이랑 같다는 이야기는 어, 허수, 순허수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순허수. 그렇죠? 그래서 제트 쓰리는 어떤 꼴이 돼야 되냐면 이렇게 비아이 꼴이 돼야 됩니다. 아, 그렇죠? 응. 그 다음에 삼 번에서 사 번 빼볼까요? 삼 번에서 사 번을 빼주면 아, 제트 포가 영이 나옵니다. 바의 켤레복소 영이 나오니까 제트 포도 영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대로 더해주면 Z, 아, 요 놈은 얼마가 되냐면 어, A에다가 플러스 비아이, 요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가 돼가지고 A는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제트 원의 제곱, 제트 원은 A죠. 마이너스니까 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트 투도 영이고요. 제트 쓰리도 영이었었죠? 아, 제트 포도 영이었었죠? 그럼 제트 쓰리는 마이너스 i가 되니까 마이너스 i를 제곱을 해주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그 다음에 십사 번 문제 한번 가볼까요? 십사 번. 복소수 z에 대해서 i분의 z 마이너스 z바가 음수랍니다. 이게 음수야. 자, 음수란 이야기는 i분의 z를 내가 뭘로 놨을 때, 여기다 써볼까요? a 플러스 비아이로 놔준다면, 비아이로 놔준다면, 이놈은 이비아이가 돼서 이게 영보다 작다는 얘기, 즉 b가 영보다 더 작다는 이야기 됩니다. 끝나요? 그리고 요놈과 요놈이 모두 실수랍니다. 실수란 이야기는 각 자기 자신과 켤레복소수는 서로 같아야 된다는 이야기야. 지금 왜 갑자기 켤레복소수를 이야기했냐면 아무런 말이 없는 여기 Z바가 켤레복소수로 조건이 주어졌죠. 그럼 켤레복소수에서 관한 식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실수래요. 실수. 그러면 일 플러스 Z의 제곱분의 Z랑 요놈 켤레복소수인 일 플러스 Z바의 제곱분의 Z바는 서로 같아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얼마가 됩니까? Z바 플러스 Z의 제곱 곱하기 Z바는 Z 플러스 Z 곱하기 Z바의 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이항시켜, 이놈 이렇게 이항시켜 준다면 z 곱하기 z bar로 묶어주고 z 마이너스 z bar가 되겠죠? 는 z 마이너스 z bar가 됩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어 요놈은 어떤 꼴이 되냐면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z 곱하기 z bar 곱하기 z 마이너스 z bar 마이너스 일인가요? 아, 어이구, 아이고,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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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z 마이너스 z bar로 묶어주고 z 곱하기 z bar 마이너스 일이 이게 영이 되면 되겠죠. 이렇게요. 이런 식을 하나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식에 의한다면 z 곱하기 어, z bar가 얼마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일이 된다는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뭐 절대로 이제 이 식에서 b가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식 자체는 이제 b가 될 것이고, 뭐 이따 해보, 해보면 알겠습니다만, 예, 얼른 보니까 원이 나올 것 같고, 대입 한번 해볼까요? z가 a 플러스 b 하면 여기다 대입해주면 얼마 나옵니까? 그렇죠. 이비아이에다가 이비아이에다가 z 곱하기 z bar, z 곱하기 z bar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죠. 즉, 아, 이 식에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된다는 사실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식, 아유, 좀 그래도 또 부족하네요. 일 플러스 z랑 z의 제곱이랑 일 플러스 z bar 분의 z bar의 제곱이랑 같아요. 그래서 z bar의 제곱 플러스 z 곱하기 z bar의 제곱은 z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곱하기 z bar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또 가능한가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놈 이항시켜가지고 인수분해 해주면 주어진 식은 이렇게 나와요. z 마이너스 z bar에다가 얼른 계산해 보니까 z 플러스 z bar 플러스 z 곱하기 z bar는 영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가능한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놈은 영이 될 수는 없는 것 같고, 요놈이 이제 영이 돼야 되는데, 어, 해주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인가요? 이에이가 영이 되면 됩니다. 아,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아까 지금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일 대입해주면 일 맞죠? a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겠죠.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b는 얼마 나온가요? 그렇죠. 대입을 시켜주면 여기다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것이고, 따라서 어, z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아이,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 문제 가겠습니다. 십오 번. x가 우와우, 이것은 어, 거듭제곱으로 되어 있으니까 얼른 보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요 루트 삼 아이랑 같습니다. 제곱을 해주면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삼이 되죠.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영이 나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영이 나오니까 당연히 x의 삼승은 얼마가 된다는 이야기죠? 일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대로 여기다 대입을 시켜주면 x의 칠 승이니까 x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일 되고요. 플러스 오엑스의 제곱일 것 같고요. 플러스 사엑스의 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요. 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가 이렇게 나옵니다. 아우, 복잡하죠? 이렇게요. 그래서 음 x가 지금 얼마입니까? x는 x제곱 플러스 일이에요. 여기다 그대로 대입해주면 팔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팔 엑스의 제곱이라는 것은 아, 참, 음, 좀 식이 좀 복잡하죠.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죠. 뭔가 이상하죠? x의 삼승이 여기가, 아유, 바보입니다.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이렇게. x의 삼승이 마이너스니까 주어진 이 식이 다 틀려버렸네요. x의 육승은 일이니까 여기다 일 대입하니까 어, x 나오고요. x의 육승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나오고 플러스 사엑스의 제곱에다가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되네요. 이렇게. 맞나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나온가요? 이렇게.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곱해주면 자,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에다가 우, 이거, 이거만 나오네요? 음, 십오 번 답은 사 번인가요? 네, 그러죠. 사 번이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 마지막 이제 한 문제, 십육 번 문제 한번 가겠습니다. 세 정수 에이비씨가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마이너스 사를 만족할 때 K는 루트 A 곱하기 루트 B 곱하기 루트 C다. 가능한 모든 K 값의 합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사가 되는 정수 찾는 것은 그렇게 많, 많은 게 아니죠. 이제 식은 한 개밖에 없고, 어, 미지수가 세 개나 돼요. 뭐, 당연히 무슨 방정식입니까? 당연히 부정방정식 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에이비씨가 순서대로 써보면 에이비씨가 이런 거 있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일이고 사인 경우, 일일 때 일일 때 여기가 마이너스 사인 경우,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인 경우, 마이너스 일, 이인 경우, 이인 경우 이렇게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고 이고 마이너스 이인 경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이인 경우, 뭐 이런 경우로 나눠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K값을 다 구해주니까 K값들이 이런 값들이 되네요. 와우. 다 이제 어쩔 수 없잖아. 해, 해봐야지. K는 물론 그러니까 이아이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음, 그렇죠. 이거 마이너스 이아이도 있네요. 이렇게 K값으로 가능한, 아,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두 개 없으니까 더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영 나오겠죠. 그렇죠? 이아이랑 마이너스 이아이 더하니까 영 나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